Zero Consciousness, unlock your full potential.
우리가 지금 이제 살아가고 있는 세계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명확하게 다시 이제 인식을 해봅시다. 자, 일단 우리가 이제 이런 나라는 혹은 어떤 내가 바라보는 관점이라고 하는 혹은 이 세계라고 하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구조 속에서 우리는 이제 나만의 이제 세상을 살아가게 되죠. 자, 그런데 이제 제가 제로 책에 이제 처음에 이제 이런 이야기를 써놨어요. 자, 당신이 뭔가를 이제 창조하고 싶다면 이제 세 가지 규칙을 이제 먼저 지켜야 되는데, 첫 번째, 지니가 실재한다는 사실을 100% 믿어야 함. 그 말은 이제 내가 무언가를 창조하기 위해서 나의 창조를 만들어줄 지니가 존재할까요? 안 존재할까요? 그게 누구든 여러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 그 지니가 있다를 첫 번째 믿어야 된다. 두 번째, 지니에게 주문하는 올바른 방법을 알아야 된다. 만약에 신이 있다고 칩시다. 여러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 지니가 있다고 칩시다. 근데 그에게 제대로 명령을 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정확한 방법을 아는 것도 중요하죠. 근데 가장 중요한 거 세 번째. 그런데 사실은 지니에게 소원을 빌 필요조차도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 이 세 가지 조건이 바로 이제 창조의 이제 핵심입니다. 자, 첫 번째, 두 번째는 이제 많은 자기계발서에서 이야기하죠. 뭐 구하세요. 얻어질 겁니다. 뭐 신한테 비세요. 뭐 열심히 믿으세요. 뭐 이제 이런 얘기를 하죠. 네, 작동을 해요. 근데 더 중요한 건 그 누구에게, 신이든 진이든 그 누구에게 그것을 빌 필요조차도 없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 사실은 이게 창조의 핵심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엄청난 이제 기법이 있을까? 이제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사실은 우리가 이제 이 zero consciousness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건 내가 창조를 하기 위한 주체가 외부가 아니라, 그러니까 늘 신에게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이렇게 구하는 게 아니라 바로 내가 창조를 일으키는 주체가 되는 것으로 내 의식을 변화시키자, 업그레이드 하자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내 의식을 이제 이 창조적인 의식 상태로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이 이제 이 책에 수록된 이제 여러 가지 것들인데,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의식을 zero consciousness로 이제 이렇게 업그레이드 할 수 있을까? 그 첫 번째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에 대한 이제 명확한 이해입니다. 이 삼일신고의 이제 구절이 나오죠. 그래서 이 하늘, 천훈에 대한 이제 가르침이 나오는데, 저 파란 창공이 하늘이 아니고 저 까마득한 허공이 하늘이 아니다. 하늘은 형태도 속성도 없고 시작도 끝도 없으며 위아래 사방도 없고 비어 있으나 있지 않은 곳이 없으며 품지 않은 것이 없다. 우리가 이제 이 비어 있다라고 생각한 것이 사실은 수많은 것들을 이제 꽉 차 있고, 우리가 이렇게 꽉 차 있어, 이렇게 고정돼 있어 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사실은 이 미립자의 세계에서는 꽉 차 있지 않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인식하는 것과 실제는 약간의 이제 갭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이라고 인식을 하는 것은 사실은 우리의 오감을 통해서 이제 인식을 하게 돼요. 내 눈을 통해서, 그리고 내가 만질 수 있는 어떤 대상들을 통해서, 그리고 내가 들을 수 있는 나의 오감 내에서 인식하는 것들만 우리는 사실은 이것이 이제 아, 존재하는구나 라고 이제 인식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오감을 통해서 인식할 수 없는 것들은 내가 느낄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들에 대해서 그냥 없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죠. 근데 우리가 사실은 우리가 사는 이 실상을 조금 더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건 없건 실상을 정확하게 보는 게 사실은 중요하거든요. 그쵸? 근데 어쩌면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 내가 만질 수 있는 것, 내가 느낄 수 있는 것만 있다라고 생각하는, 이것만이 실재한다라고 생각하는 세계 속에서 너무 오랫동안 살아왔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 더 많은 창조성, 그러니까 내가 이 어떤 실제 내가 있는 이 공간에서 이 창조의 힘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실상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죠.
Create your life with zero.